트로트계의 신예 가수 조명섭 씨 나오셨습니다.
예. 신라의 밤이요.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픔.
184점 조명섭!
핫 이슈 예능인상 조명섭 씨.
눈물의 기적이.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KBS의 아버지가 아니라 막내 아들인 조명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약간 상황극 시작하신 건가요? 아니, 말투가 굉장히 특이한데 원래 말투가 그렇습니까?
어른스러워요.
예, 원래
아니면 지금 설정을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설정이 아니고요. 원래 이런 말투예요.
<laughs> 오,
아, 진짜로요?
예.
아니면 그 외국에 좀 오래 살다 오셨나요?
그렇네요.
아니요, 전혀 아니요.
아, 되게 진중한.
허허허. 아니, 굉장히 특이하시네, 말투가.
예.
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금년 22입니다. 금년 22입니다.
금년. <laughs> 아니, 사실은 지난해 10월에 노래가 좋아해서 우승을 하고 나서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도 궁금하네요.
그냥 할머니하고 추억 쌓기로 다 나갔던 건데 이렇게 우승하니까 너무 깜짝 놀라갖고요. 야, 이 인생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
약간 지금 목소리만 듣잖아요? 그러면은 1920년대에 있었던 얘기를 할아버지가 해주는 것 같아.
아, 그리고요.
어른 같은 느낌이.
너무 궁금한 게 나이가 22이면 막 뭐 트와이스 음악 듣고 BTS 음악 듣고 그럴 나이인데 어떻게 이렇게 전통가요를 좋아하게 되신 거죠?
네. 예. 제가 12살 때요.
네.
그때 좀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 시기 때에 이 신라의 달밤이라는 노래를 듣고요. 많이 위안이 됐죠. 그래서 그때부터 노래를 처음 접하고 그때부터 이렇게 외길 인생 왔습니다.
아, 전통가요를 찾아.
안녕하세요. KBS 노래가 좋아 대표 스타 조명섭입니다. 정식으로 가수로 데뷔도 하고요. 요새 또 많이 또 바쁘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예, 오늘 불러드릴 곡은요. 현인 선생님의 신라의 달밤과 베사메무초가 되겠습니다. 제가 12살에 이 신라의 달밤이라는 노래를 듣고요. 음악이란 것을 처음 접했고 그것도 노래도 하게 되고 지금 이 외길 인생 걸어온 것 같습니다. 힘들거나 또 어려운 상황이 있거나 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위안이 될 수 있는 좋은 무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신라의 밤이요 불국사의 소리 들려온다. 지나가는 나그네야 걸음을 멈추어라. 고요한 밤달빛 어린 그 모상 기슬에서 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밤 노래를. 아, 신라의 밤이여 화랑도의 추억이 새롭구나. 파른 강물 흐르더만 정서리는 것이 없네. 화려한 천년사지 한 곳을 더듬어하며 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밤 노래를. 이라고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베사메 베사메 무초 고요한 그날 밤이라고 치던 밤에 베사메 베사메 무초 이라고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베사메 무초야 이란 꽃 같은 귀여운 아가씨, 아 베사메 무초야 그대는 외로운 산타마리아.
아베베베베 베사메 베사메 무초 고요한 그날 밤 미라꽃 지던 밤에 베사메 베사메 무초 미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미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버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한만의 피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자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 가슴을 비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